이거 못 막아요. 끝났죠? 우와! 우와! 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쓸 덱은 브릿지 스팸 덱인데 이 덱을 어디서 찾았냐고 한다면 제가 또 로얄 에이피아이에서 통계를 검색했는데 그랜드 십일 승 십이 승 이 최상위 구간에서 쓰이는 픽률로 검색을 했을 때 픽률은 사 위입니다. 하지만 승률이 무려 육십사 점 사 퍼센트예요. 승률이 정말 높기 때문에 일 위가 제가 보여드렸던 그 광독 덱인데 픽률은 더 높지만 승률은 오십 퍼센트 근처예요. 하지만 이 덱은 픽률도 높은데 승률까지 높은 그런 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딱 봐도 one spell인데 라이트 스펠로 바바통밖에 없고요. 그리고 들어갈 때 보면은 엘바, 도둑, 골드나이트 짤짤이 유닛들의 번거로울 것 같은 느낌이 있기 때문에 다리 싸움에서 엄마 마녀로 활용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네요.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저는 로그를 빼고 시작. 어허, 뒤에서부터 아처퀸, 이 정도면 아처퀸 있다고 자랑하는 정도. 어허, 확인했습니다. 어? 뭐야 이거? 렘라? 이러면은 렘라 덱? 보람도 꼬잉. 상대 일단 아마 뭐 메렘라나 페렘라의 아처퀸 쓰는 뭐 그런 느낌이겠죠. 그쵸? 즐겁게 합시다 형님. 아이고 무적 판정 못 참지. 어디 인드로 비빌라고, 어디 어디 인드로 비빌라고. 그냥 참아본 적이 없어 나는. 자네가 인드로 비빌라 하는 건 괜찮고 내가 무야호 했지? <laughs> 짝퉁. 좌우로 나눠서 때리기. 넌 죽었다 이제. 좌뺨 우뺨 못 참는다. 그렇지, 가보자 얘들아. 보여줘. 너네 역량을 보여주는 거야. 뭔 느낌인지 알잖아. 그렇지. 왼쪽에 도둑 붙고 오른쪽에 엘바 가고 그냥 힘싸움에서 아, 져본 적이 없는 덱이라고 해야 아, 이 덱을 설명할 수 있겠구만. 힘싸움 최강자, 그게 바로 이 골나 엘바 덱이다. 거의 사기가 아닌가. 내가 보기엔 이거 사기라고 해도 무방혀. 어. 뭐, 뭐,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어디 가셨지?
아니 어때요? 아, 도둑 대시했어요. 아이고 달다. 아이고 고소하다. 어. 세상에. 이거 반대쪽에 지금 번개가 급하게 빠졌는데 참을 수가 없어서 공격을 들어가겠습니다. 에, 매나가 나왔죠. 상관없습니다. 뒤에서부터 일법을 살짝 뽑아줍니다. 그리고 앞쪽에다가 골드나이트를 살짝 뽑아줍니다. 그럼 이 친구가 분명히 또 저렇게 할 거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서 그냥 써주면 됩니다. 끝났습니다. 여긴 이제 써줍니다. 그러면은 멈춰 있지만 지나갈 수 없습니다. 통곡의 벽입니다. 반갑습니다. 화토 밉, 해투로 밉니다. 자, 게임은 끝났지만 뿡. 야, 힘싸움 진짜 사기 덱입니다. 시작할 때 그냥 로고 한번 살짝 던져줄게요. 이렇게 되면 수비를 합시다. 아, 안 해도 됐겠다. 이거 좀 아쉽다. 수비를 할까 말까 한 게 애매할 것 같아서 한 건데. 오호, 이렇게 되면 달달하죠. 그리고 여기 삼 대, 아, 못 때려주네. 조금 아쉽다. 이렇게 되면 반대 한번 이렇게 찌르면서 들어가고 싶어요. 대쉬에서 한번 귀찮게 해놓은 다음에 바로 지금 대쉬 쓰고 힐스까지 쓸게요. 이렇게 되면 상대 입장에 좀 까다로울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지금 딴 데 보고 있잖아요. 그럼 여기 한번 건드려 주면서 빠르게 볼로 잘라주고, 이렇게 되면 왼쪽 오른쪽에서 다 이득 보고 나쁘지 않습니다. 요런 식으로 해서 왼쪽도 살짝 때려주는 그림? 달달. 아, 까비. 근데 천삼백까지 때렸기 때문에 이미 초반에 게임은 거의 터졌죠. 나무꾼의 볼러니까 아마도 어, 빙결은 맞을 텐데, 아, 빙결 아까 봤구나 우리. 벌룬이겠죠. 나무꾼이 있으니까. 예. 이게 상대가 빙결이 나오는 걸 생각해가지고 그래도 안 맞으려면 좀 더 엘릭서 과감하게 써서 수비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살짝 살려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스킬 쓰고 들어갈게요. 스킬 써가지고, 아, 근데 좀 아쉽다. 좀 아쉬운데 그걸 잡아주니까 not bad. 아, 이렇게 되면 개이득이지. 이거 잘 봐요. 타겟팅을 스킬로 바로 바꿔줘요. 아, 제발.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 이게 타겟팅을 딱 바꿔주면서 돼지로 타겟팅 바꿔주고 골드나이트 살려서 딜링까지 해주려고 한 건데 조금 아쉽긴 했는데 괜찮습니다. 일단 엄마 마녀랑 일법을 최대한 수비에만 빼는 게 이번 판의 포인트고, 그리고 계속 이렇게 찔러주는 것도 좀 포인트겠죠. 나무꾼은 나왔으니까 미리 써놓고 다음 턴에 들어오더라도 뭐 상관없다는 마인드로 가겠습니다.
윈드가 까다롭긴 하지만 뭐 그래도 일단 엄마 마녀를 먼저 쓸게요. 힐스 쓰고. 왜냐면 이게 빙결 나왔을 때도 생각해야 되니까. 하면 엄마 마녀까지 쓸 겁니다. 그럼 살아나면서 버텨주겠죠. 이거 한 대 안 맞아요. 그러면 이제 엘바까지 쓰고 대시각 볼게요. 아, 근데 이거 각이 볼러가 너무 이쁘다, 그쵸? 진짜 마음에 안 드는 위치네요. 하지만 그래도 엄마 마녀로, 아, 못 만들었네. 세상에. 셋 다 맞출 순 없으니까 포기하세요. 그리고 볼러가 나올 수도 있지만 천천히 해주겠습니다. 골드나이트로 보내줍니다. 야, 골드나이트 개사기 카드 인정입니다. 야, 볼벌빙 덱도 확실하게 혼내주는 그림. 네, 달달하다. 정말 정말 좋네요. 로고 먼저 빼고 스타트. 탱타 열렸고 도둑 발키리에 돼지로 변해라 제발. 때리지 말고. 아, 돼지로 변하고 때리지 말지. 거꾸로 됐네. <laughs> 까비. 바바통의 토네이도. 바바통의 토네이도에 발키리의 고블린. 덱 엄청 수비적이죠. 배드. 파이어볼도 받고요. 와, 스킬 못 쓰고 죽었는데? 좀 아쉬운데 이러면? 아, 이것도 파볼 안 맞는 위치에 놨어야 되는데 이런 세심한 데서 자꾸 미스가 난다. 원래 파볼 안 맞는 위치에 놔주는 게 당연히 정석이었죠. 그러지 못해버렸네. Oh 저거를 뚫고 들어가야 되는 건데 그게 그렇게 쉽냐는 건데 애매할 수도 있겠구만, 그쵸? 상대 올톱에 아 고울 이러면은 무덤일 수도 있겠구나. 파볼 무덤 각 만들어져 있으니까 대시 쓸게요. 아 근데 못 박았다. 아쉬운데? 이러면 엄마 마녀가 상대가 번거로워서 못 들어오고 있었을 수도 있겠다, 그쵸? 역시나 무덤인데 엄마 마녀 때문에 못 들어온 거겠죠? 밀고 들어가야 되는데 확실히 수비 센 덱이라 그게 절대 쉽진 않겠죠? 허허허허허허. 저걸 뚫고 들어가는 게 진짜 쉽진 않겠다. 빅스펠이 있는 덱이 아니다 보니. 대시각도 안 이쁘고 이렇게 되면 계속 흔드는 게 답일 텐데 그게 잘 되냐의 문제인데 그게 어렵네요. 꽤 많이 맞았네. 못 뚫을 것 같아. 일단 빼주면 안 되는데 이거 파볼 있어. 오히려 반대로 뚫을게요. 파볼 빠졌죠?
이거 못 막아요. 끝났죠? 우와! 우와! 우와, 이거 진짜 나는 그냥 타워를 깰 줄 알았는데 삼 차이로 이기네 이걸. 와, 세상에나. 뭐야. 아니 진짜 수비 센 덱이라 이게 얼토베다 보니까 수비가 세가지고 그냥 들어가는 게 양쪽으로 찔러도 어차피 중간에 모아놓고 얼토베로 킹타워 열려있으니까 수비하면 수비가 되잖아. 그것 때문에 마지막에 왼쪽으로 팝을 빠지는 거 보자마자 어? 이거 이겼다 싶어서 오른쪽에 올인을 들어간 거예요. 근데 대시에서 들어갈 각으로 지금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게 챔피언밖에 없잖아. 그래서 골드나이트 급하게 넣고 대시 쓰면서 들어간 건데 마지막에 팝을 쓰면서 넉백에서도 게임이 끝나가지고 못 쳐준 거야. 원래 치면서 그냥 타워 깨졌어도 이상하지 않았는데. 야, 그랬는데 이게 삼 차이네. 이거 진 줄 알았네. 와, 세상에나. 네, 오늘 이렇게 골드나이트 엘바덱을 한번 써봤어요. 근데 확실히 빅 스펠이 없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단점도 있지만 오히려 스펠 쓸 거를 아껴서 유닛으로 수비하고 조금 맞지만 엘릭서로 이기고 역공을 들어가서 이득을 볼 수 있는 덱이니까 그 운영법을 머리에 잘 새기고 다리 싸움에서 이득을 봐주면서 상대 스펠을 분석해주면서 그 스펠에 맞지 않도록 유닛을 잘 배치해주고 양쪽으로 흔들어 준다면 충분히 충분히 포텐 있고 강한 덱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페카덱이 조금 힘들었어요. 페카덱을 공격에서 뚫기도 좀 힘들었고 일단 페카를 수비 라인에서도 페카 뒤에 뭐가 들어오더라도 이득 보면서 수비를 잘 못하겠더라고요. 뭐 제가 당연히 아직 운영이 미숙한 부분도 있었겠지만 전 개인적으로는 뭔가 페카를 이득 보면서 수비하는 거 그리고 페카를 뚫는 게 굉장히 빡셌기 때문에 참고 정도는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